사실 얼마 전에 그 페스티벌에서 우리 팬지오디의 모습을 보여줬던 것도 일이야. 일적으로, 일적으로 보여준 거야. 어? 다른 우리 후배 아이돌들의 팬덤에, 팬덤에게 이렇게 하는 거야. 떼창은 이렇게 하는 거고, <laughs> 응원은 이렇게 하는 거고, 팬클럽은 이런 거야 라고 일적으로 보여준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일적으로 할 때도 있지만 가끔은 정말 이렇게 어, 편하게 어, 계속 우리의 관계를 뭐 팬지오디도 좋고 뭐 조직원도 좋고 뭐 다 좋습니다. 어, 계속 이렇게 쭉 뭐 저와도 그렇고 우리 멤버들과도 그렇고 계속 쭉 어, 이어나갈 수 있는 관계가 됐으면 좋겠고, 근데 그때 진짜 멋있었어요. 아 진짜 그게 사실 우리는 뭔가 이제 그런 후배 아이돌들과 함께하는 무대에 후배 아이돌들의 또 팬들도 많이 오니까 뭔가 아 우리는 항상 그 이제는 우리 콘서트에서만 뭔가 이렇게 확 우리를만 바라봐주는 그 여러분과의 자리만 익숙해져 있지, 그런 자리 가면 아 하늘색 풍선을 불러달라는데, 아니 하늘색 풍선은 그 케이콘도 마찬가지야. 하늘색 풍선을 불러달라는데 하늘색 풍선은요 그거는 우리 <laughs> 팬송이고 우리 그 우리 팬지들만 이렇게 하는 팬송인데 그거를 거기서 부르면 사람들이 알까요? 근데 그때도 그렇고 이번에 이거 무슨 페스티벌이었지? 원, 어, 하여튼 거기에서도 요청해서 불렀는데 어쨌든 아 그때 진짜 멋있었어. 멋있었고 후, 이제 후기들 이제 많이 저 봤거든요. 많이 봤는데 아 그냥 야 아, 그냥 됐어. 아 이거지. 이거야. 어. 그냥 그때는 사실 진짜로 우리보다 팬지가 더 주목받고 더 더 그 이슈가 됐고 난리가 났는데 아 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. 그래서 앞으로도 팬클럽 이런 거나 일적으로 할 때는 우리가 또 확실하게 또 보여줄 건 확실하게 보여줘야 된다.